네, 안녕하세요, 뿌직입니다. 오늘의 먹방 3부. 이제 1부에서는 각종 회를 먹었었죠. 숭어와 연어, 그리고 광어, 참치의 각종 부위들을 먹었던 기억이 새록새록 나고 있고요. 그리고 방금 전에는 라면을 먹었고, 라면을 이렇게 뜨거운 걸 먹었으니 차가운 것으로 다시 한번 속을 중화시켜주는 것이 어떤 중용의 미덕을 실천하는 또 하나의 방편이라고 생각해서 아이스크림을 모노소리야 먹도록 하겠습니다. 자, 나뚜루. 나뚜루 아니지? 나뚜루 살라다가 하겐다즈 세일이라서 하겐다즈를 사왔어요. 하겐다즈는 우리나라 게 아닌 것으로 알고 있고요. 제조원은 하겐다즈. 프랑스 거네요? 오, 프랑스 거라고 하는 순간 콧물이 나오네. 오, 프랑스 거네요? 나뚜루는 롯데 거잖아. 그리고 재료가 크림, 탈지, 농축 우유, 정제수. 정제수가 정확하게 뭐예요? 설탕, 난황, 뭐 계란 이런 거겠지? 녹차 분말. 난황 계란 아닌가? 계란 함유. 이미 냉동된 바 있으니 해동 후 재냉동시키지 마시기 바랍니다. 해동 후에 재냉동되면 뭐가 달라지나요? 어우, 더워. 해동한 다음에 만약에 재냉동하면 뭐가 달라져요? 와우. 저 이런 거 안 먹어요? <laughs> 잠깐만요. 저도 잠깐 서민 체험 해봤어요. 방금 제가 이거 긁어먹는 걸로 착각하셨을 텐데 서민들은 이런 것도 긁어먹는 건가 싶어서 잠깐 한번 따라해봤어요. 오해하지 마세요. 저 이런 거 안 먹어요. 더 따먹어야지. <laughs> 아까우니까 한 번만 더 서민 체험 할게요. 저 원래 안 먹는 거 알고 계셔야 돼요. 으! 흘렸죠? 흘렸죠? 뭐 저렇게 잘 흘리지? 앤가? 애매한 부위에도 흘렸네요. <laughs> 말하기 힘든. 말하지 않아도 알아요. 애매한데도 흘렸어요.
자, 단면도 한번 보시겠어요? 아이스크림이야 늘 그렇다지만 그래도 우리는 아이스크림의 어떤 보슬보슬한 단면을 사랑하지 않을 수가 없잖아요. 단면도 한번 보여드리도록 할게요. 요렇게 와사비 같네요? <laughs> 오늘 녹색을 좀 많이 먹네요. 와사비 같네요. 와사비. 자, 요런 식으로 생겼답니다. 맛있는데? 나뚜루랑 비슷하네. 근데 예전에는 녹차 맛 아이스크림이 없었잖아요. 언젠가부터 녹차 아이스크림이 생긴 것일까요? 그리고 나뚜루보다 하겐다즈가 패키지가 더 이쁜 것 같아. 맛있다. 근데 이거 하나에 무슨 9,000원이나 하냐? 맛은 있다. 맛은 확실히 있어. 야, 말하지 않아도. 나 꿈꿨다, 귀신 꿈꿨다, 그거? 한 6년 전에 있던 거잖아. <clears throat> 맛있어. 어우. 근데 녹차인 듯 약간 초코 맛도 나. 근데 제가 약간 그런 컴플렉스한 맛을 느낄 때가 많아요. 제가 맨 처음에 그 오븐 스파게티 먹었을 때, 이거 약간 짜장면 같아. 이런 느낌이었거든요. 약간 그럴 때가 있어요. 뭘 먹었는데 아예 다른 어떤 음식의 맛을 느낄 때가 있어요. 약간 초코 맛의 그 어떤 정서가 있는데요. 녹차 맛인데도 불구하고 전혀 초코 비슷한 건 들어가지도 않았어요. 설탕 때문에 그런가? 여러분들은 배스킨라빈스 가잖아요. 그러면 어떤 아이스크림 제일 많이 먹어요? 배스킨라빈스 아이스크림 중에서 제일 좋아하는 거.
<laughs> 제가 버릇이야. 이렇게 하는데 후 이러고 있었어. <laughs> 후 시키고 있었어. 아, 라면, 방금 전에 라면 먹어서 그래. 아, 아, 맛있다. 짱 맛있다. 이게 맛이 부담스럽지 않아서 계속 들어가. 너무 달면 이게 부담스럽잖아요. 저 너무 단 건 많이 못 먹거든요. 근데 그렇지 않아요. 좋아요. 좋다. 네가 참 좋다. 저는 배스킨라빈스 아이스크림 중에서 그냥 남이 사준 게 제일 맛있어요. 뭘 사주든. <laughs> 일반인이 뭐 열심히 하면 우승도 할 수 있지 않을까요? 아, 근데 그런 철학은 있어요. 국밥에 대한 철학은 있어요. 국밥은 밤을 지새우고 추운 새벽에 24시간 순대국밥집에 가서 동료랑 같이 먹는 국밥이 제일 맛있어요. 이건 여자친구랑 먹으면 안 돼. 순대국밥은 딱 동료랑 밤을 지새우고 새벽녘에 추운데 가서 먹는 거. 그게 제일 맛있어요. 그 소주 한 잔 기울이면서. 그렇다고 저는 소주는 먹진 않아요. 내가 따라줘. 근데 그런 분위기가 좋아. 분위기에 취하는 거지. 그리고 그 TV에는 아침 뉴스가 살포시 나오고 있는 거야. 그리고 그 아침 뉴스에서 마침 그 오늘의 날씨에서 이쁜 언니가 오늘의 날씨를 알려. 하겐다즈. 뭐 유부녀면 어떻고 아니면 어때? 내 여자도 아닌데. 뉴스 순댓국 원료. 날라리는 욕심이 점점 더해지고 있어요. 우리 효은이가 볼 때마다 아가씨가 내가 어제는요, 지가 포니테일 머리 같은 거 있잖아요. 여자들 앞머리 까고. 그걸 했는데 완전 진짜 아가씨 같은 거예요. 완전 급서운하더라고요. <laughs> 왜 이렇게 많이 컸지? 예, 효은이 그래서 제가 팔을 살짝 꼬집었어요. 왜 이렇게 많이 컸어? <laughs> 막 제가 꼬집었어요. 효은이 팔을. 너무 서운해서. 따님이 아버님을 많이 닮았던데 너 죽을래? <laughs> 우리 효은이랑 저 되게 친한데? 전 저희 애들하고 엄청 친해요. 아직은. <laughs> 죽고 못 살아요. 안녕하세요. 효은이가, 잠깐 보여줄까, 사진을? 포니테일 머리를 딱 했는데, 근데 포니테일 머리를 하고 밥을 먹는 거예요. 포니테일 머리하고 딱 밥을 먹는데, 오, 왜 이렇게 많이 컸지? 그래갖고 멀리서, 가까이서도 못 찍겠어요. 갑자기 그때는 가까이에서도 못 찍겠는 거예요. 그래서 <clears throat> 멀리서 확대해서 찍었어. 아니, 효민이보다 효은이가 너무 큰 폭으로 커버려서 밥 먹는 거 그냥 멀리서 확대해서 찍었어요. 너무 커버린 것 같아서 멀리서 <laughs> 밥 먹는데 멀리서 찍었어요. 밥 먹는데 와, 아가씨가 된 거야. 아가씨가 된 거야. 그래서 아침에 이제 학교 가려고 밥 먹는데 멀리서 찍었어. 서운해. 네, 사진 속. 오늘 아침에, 오늘 아침. 오늘 아침이에요. 너무 컸어. 적당히 좀 크지, 이거. 에이, 진짜. 성장판아, 다쳐라! <laughs> 진짜, 씨. 그만 크지. 이뻐요. 엄청 이뻐요.
맛있어. 내 입맛에 딱이야. 부담스럽지 않고. 나뚜루보다 나은데? 어깨님 오랜만이에요? 잘 지냈어요? 근데 제가 아까 전에 그 뭐지? 징맨 그 기사를 봤는데, 와, 기사 제목이 정말 양아치다. 징 대신 사람 친 몸짱 개그맨. 언제 개그맨이었지? <laughs> 아, 이 생 양아치 새끼들. 기자들이 이렇게 양아치니까, 이거. 저는 뭐 이분을 좋아하고 나 뭐 싫어하고 이런 것도 없는데, 딱 봐도 너무 양아치야, 기사가. 아, 그지 같아, 진짜. 자극적인 거. 그러니까 우리나라 기자들은 정말 일부 분들 빼고는 기자로서의 자질이 없어요. 그냥 이것저것 하다가 그냥 직장인 개념이야. 기자로서의 어떤 사명감. 그러니까 교단에 있는 사람들, 언론에서 종사하는 사람들, 공무원들은 반드시 저는 윤리의식이 투철해야 된다고 생각하는데 없어, 그런 게. 다 없어. 일부 있죠. 일부 있는 사람들, 그런 사람들 때문에 묻히죠. 백계현 기사는 또 뭐예요? 왜냐하면은 자신의 행동 하나에 그 여파가 너무 크잖아요. 그 세계의 직업군들은 자신의 어떤 작은 행동의 그 여파가 너무 과하게 크잖아요. 그러니까 더더욱 윤리의식이 있어야 되는데, 그리고 그것을 이제 준수하는 것을 전제로 뽑기도 하고, 근데 아예 그런 게 없어. 저널리즘이 없고요. 교사로서의 사명감이 없고, 공무원으로서의 어떤 그런 공적 책임감 이런 게 없어. 다 없어. 일부 훌륭하신 분들이 있지. 근데 그런 분들이 그 어떤 조리에 흡수려가기 쉬우니까. 뭔 기사요?
아, 냅둬요. <laughs> 아, 됐어요. 냅둬요. 저런 애들은 나중에 지가 나이 들어서 애나 보면은 내가 왜 저런 개짓거리를 했지? 이렇게 될 거야. 이게. 어차피 제가 그러면 오히려 반발감밖에 안 생기고 나중에 나이가 들면 본인이 아, 내가 정말 철이 없었구나 본인이 깨달을 때가 있어서 어차피 저는 좀 말리고 싶지 않아요. 괜찮아요. 저 뭐라 신경 안 써요. 저는 누가 저한테 막 욕을 하든 뭐 어쩌든 하나도 신경 안 써요. 예전에 셀도락에서 제가 대도서관님 엄청 깠잖아요. 대도서관님 엄청 깠을 때 되게 인터넷에 많이 뜨기도 하고 그래가지고 셀도락에서 그거 네이버 좀 내려달라 그러고 뭐 저기 해달라고 되게 많이 처리해줬었어요. 근데 저는 그런 거 아랑곳도 신경 안 썼어요. 상관없어요. 막 그랬는데 알아서 그렇게 해주시더라고요. 뭐 신경 안 써요. 누가 저 욕하든 말든 나만 떳떳하면 된다 주의라서. 어차피 저의 어떤 진심이나 저의 어떤 진가 이런 거는 알아줄 사람들은 다 알아준다 이 주의고 실제로 그래 왔기 때문에 별로 신경 안 써요. 누가 뭐라 하든. 그러니까 요 모양 요 꼴로 사는 거예요. <laughs> 이러다가 다 먹겠는데? 어떡하지? 다리가 안 좋아요? 루나님, 다리가 왜 안 좋아요? 아, 쫀득쫀득해. 막 터키 아이스크림 같아. 루나님 한 입 드릴까요? 다리 안 좋으면? 아, 애기들 놀자 보여요? 다리 불편하다고요? 왜요? 루나님 왜요? 루나님 다리 왜 불편해요? 어이, 아줌마! 아, 자전거 타다 넘어져서? 아이, 난 또 무슨 지병이 있었어. 야! 그 반창고 바르고 한 3일 있습니다. 괜찮아. 뭘 별것도 아닌 것 같다가. 깜짝 놀랐잖아. 뭐 지병 있는 줄 알고. 응? 뭐 류마티즘, 뭐 내과적 질환으로 인한 만성 질환으로 32년째 시달리고 있는 줄 저는 착각했잖아요.
아, 근데 저 루나님 나이 아는데 32살은 아니에요. <laughs> 그 밑인지 위인지는 제가 말을 하지 않겠어요. 하지만 32은 아니에요. 뭐 엉섰나요? 다리가 얇다고 저 지금 저한테 어필한 거예요? 에? 루나님, 다리 얇다고 저한테 지금 어필하신 거예요? 그 정도 얄팍한 어필로 저한테 어필하신다면 감사합니다. 매우 고맙습니다. 팬티 스타킹 멘트도 하신, 저분, 아, 맞아. 아, 저번에 루나님 방송 봤는데 쟁일 성드립 하더만. 성드립 전문 BJ. 이런 불손한 방송. 맛있어. 아, 너 왜 맛있어? 쫀득쫀득하게 이를 데가 없어요, 이 녀석이. 왜 맛있지? 아, 짜증나. 짱 맛있네. 가터벨트는? 가터벨트를 한 번도 본 적이 없어요. 제가 허벅지 보여주는 게 끼가 부려지는 거예요, 진짜로? 아니, 농담 아니야. 제가 <clears throat> 허벅지 보여줬을 때 설레인 분 있었어요, 진짜로? 가능해요? 나 근데 뭐 가터벨트 이런 거 이렇게 별로 안 끌리던데? 날라리님이 설렜다고요? 놀랐다고요? 뭐 놀랄 게 뭐 있어. 그 정도. 야, 진짜 여름에 수영장도 못 가시겠어요, 사랑스러운님. 여름에 수영장 갔는데 남자들 수영복 바지 입고 있는데 어머나 망치게라! 막 이러면서. 맛있어. 다 먹어가고 있어. 어떡하지? 어우, 473ml네.
저는 아킬레스건이랑 발 이쁜 사람. <laughs> 아킬레스건을 봐요? 발목 보는 게 아니라? 발목에서도 아킬레스건 부위? 응? 가로 직경 1.5cm를 넘어가면 내 이상형이 아니야. <laughs> 뭐 이런 거 있어요? 맛있어. 참치요? 좀만 기다려봐요. 배달 시켰어요. 발목이 예쁜 사람이 좋죠. 발목이 가는 여자가 예쁜 것 같아요. 발목이 가는 여자가 내 여자면 더 이쁘고. 발목이 가는 여자가 내 여잔데, 아, 안 돼. 더 이상 가면 안 돼. 아이고, 발목도 가느라 대단. 여기까지. 아, 어찌어찌 하다 보니까 다 먹고 말았네요. 이런 절 용서해주세요. 자, 오늘의 먹방 3부도 미션 성공!